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여러분들께 제가 두 번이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굉장히 저로서는 뻘쭘한 상황인데요. 사실 매월 1일은 미주은 포트폴리오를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드리는 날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만 오늘이 8월 1일인 걸 깜빡했거든요. 그래서 어제부터 열심히 미주은의 책 읽어주는 남자를 준비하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 오늘이 1일이라는 것을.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요. 혹시나 미주은 포트폴리오 업데이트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을 생각해서 할 수 없이 오늘 방송을 두 번이나 보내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가능한 짧게 해서요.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게 저를 하루에 두 번 보는 것도 굉장히 괴로운 일일 것 같아서 짧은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1일 일요일 날 보내드리는 두 번째 영상 제목은요. 미주은의 포트폴리오 업데이트 2021년 7월 결산입니다. 오늘 두 번째 방송의 첫 번째 이야기는요. 미주은의 포트폴리오 업데이트를 종합적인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난달에 제가 정리한 종목들 그리고 새로 저의 포트폴리오에 추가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요. 세 번째로 제 포트폴리오를 상세하게 분석하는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은 역시 Catch Me If You Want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8월 첫째 날에 보내드리는 두 번째 미주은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혹시나 제가 올려드리는 두 개의 영상을 모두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진심을 담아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요. 여러분과 제가 함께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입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챕터로 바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주은의 포트폴리오 업데이트 상황을요. 종합적인 관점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7월달 한 달 동안 저의 포트폴리오가 어떠한 모습의 변화를 보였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나와 있는 그림은 6월 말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화면을 캡처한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7월 말 현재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한 달간 평가 수익이 굉장히 많이 감소를 했잖아요. 지난달에 59,000달러가 있었던 평가 수익이 지금 42,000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그 의미는 즉 16,000달러 이상 감소를 한 모습인데요. 그 중에서 한 4,000달러 이상은 스퀘어의 비중을 조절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스퀘어가 한 85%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있었는데 제가 비중을 반 이상 줄여나갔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평가 손익이 많이 줄었겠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12,000달러 정도는 순수하게 주식의 가격이 떨어지면서 손해를 본 그런 수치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2021년 1월 1일부터 7월 말까지 7개월간 미주은 포트폴리오의 변동 사항이 어떻게 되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왼쪽에 나와 있는 화면 캡처는요, 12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가지고 있었던 평가 손익입니다. 34,740달러였고요. 오른쪽에 나와 있는 캡처는 7월 말 기준인데요. 평가 손익이 42,499달러로 올라갔죠. 그 얘기는 뭐냐면 절대값으로 보시면 평가 수익이 약 7,750달러 정도 상승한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옆에 있는 수익률을 보시면 12월 말에는 30%가 넘어가는데 지금 현재의 수익률은 21.45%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퀘어처럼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을 제가 만약에 일부 매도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수익률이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고요. 두 번째가 더 중요한데 제가 좀 규모 있는 자금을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투입하게 되면 아무래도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수익률이 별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까 생각하다가요. 제가 이용하고 있는 삼성증권에서는 매달 중순이 되면 그 전달까지의 실적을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거든요. 따라서 이 화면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받은 6월 말까지의 모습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2020년의 3분기 성적표는 17%의 수익률이었고요. 2020년 4분기는 14.6%, 올해 첫 분기는 마이너스 9.8%를 기록했습니다. 자, 그리고 2021년 2분기의 성적표는 18.8%라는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거뒀거든요. 자, 앞으로는 이러한 성적표를 여러분들께 공개하면서 제가 매년 매년 어떠한 수익률을 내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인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제가 지난 12개월 동안 만들어낸 실적은 39.4%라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성적표를 받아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캡처는요, 삼성증권을 이용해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종목들의 현황을 캡처한 겁니다. 자, 이 수치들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 보여드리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지난달 제가 정리한 종목들 그리고 새로 스카우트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보유하고 있던 종목 중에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포트폴리오에서 완전히 삭제한 종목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에어비앤비, 두 번째로 비욘드밋, 세 번째는 니우가 있는데요. 에어비앤비 그리고 비욘드밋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바이러스의 영향이 장기화되면서 제가 성장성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판단을 해봤고요. 마지막에 나와 있는 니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최근 들어서 중국 주식에 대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잖아요. 제가 투자하고 있는 중국 기업은 총 두 가지였습니다. 니오 그리고 니우가 있었는데요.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가는 것으로 조금은 리스크를 줄여나가자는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니오는 계속 제가 보유를 할 거고요. 니우만 일단 정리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아봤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제가 추가한 종목을 공개합니다. 자, 지난 한 달 동안 새롭게 투자를 시작한 종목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그 반도체 미국 주식 분석 끝판왕에서 1위를 차지한 종목이잖아요. 제가 오래전부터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다가 최근 들어서 주가가 계속 하락하길래 지금이 좀 매수 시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이번에 저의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게 됐습니다. 자, 두 번째로 편입한 종목은요, 업스타트입니다. 업스타트도 제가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통해서 잠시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대출 서비스를 진행하는 핀테크 기업입니다. 자, 업스타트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기업 분석 끝판왕을 통해서 한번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제가 7월 한 달간 비중을 확대하거나 축소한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7월 한 달간 비중을 축소한 종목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스퀘어였습니다. 스퀘어 같은 경우는요, 제가 다른 방송을 통해서 비중을 좀 줄여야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비중을 한 반 정도 이상으로 줄였음에도 불구하고요, 워낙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비중이 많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 포트폴리오에서 약 그 비중 순위로 한 7위 정도를 차지하는 종목이 스퀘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스퀘어를 한 반 정도로 비중을 줄여 나가면서요, 자금이 좀 확보가 됐잖아요. 이 자금을 활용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확대한 종목이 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냐면요, AGC 스팩 주식을 조금 더 샀고요. 아마존도 한 주를 더 추가했습니다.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프로테라, 페이팔도 좀 많이 샀고요. 쇼파이, 그리고 테슬라, 이렇게 8종목을 비중을 확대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챕터에서는요, 미주은의 포트폴리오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봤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요, 현금 비중에 관한 내용입니다. 제가 미주은 방송에서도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현금 비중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저 역시도 제 자신의 포트폴리오에서 현금 비중을 계속해서 확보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은요, 한 달 전에 6월 결산을 할 때 제가 보여드린 그림입니다. 당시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현금의 비중은 10.9% 정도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전체 유동성 자산의 규모가 3억 1,800만 원이었는데요. 3억 1,800만 원 중에서 현금이 3,400만 원, 그래서 비율로 따지면 10.9%, 뭐 10%가 조금 넘어가는 아쉬운 모습이었죠. 자, 그런데 한 달이 지난 7월 말의 모습을 살펴보시면요. 전체 유동성 자산이 3억 3천이고요. 그 3억 3천 중에서 제가 현금으로 확보하고 있는 금액은 4,900만 원이 조금 넘어갑니다. 따라서 거의 5천만 원 가까이 올린 거죠. 자, 그렇게 돼서요. 이제 현금 비중이 드디어 15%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키워드별 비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키워드별 비중을 살펴보시기 전에 각 키워드가 포함하고 있는 주식의 종류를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이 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자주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최근 들어서 미주은에 합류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5G 그리고 사물 인터넷에 편입된 종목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애플, 알람닷컴 그리고 코보가 들어갑니다. 다음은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은 세렌스, 엔비디아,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가 들어가 있고요. 모바일 플랫폼에 들어가는 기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파이버, 레모네이드, 질로우, 오픈도어, 스킬스, C 그리고 AGC라는 SPAC 주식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다음은 Cloud and SaaS입니다. 클라우드플레어, 트윌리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지스케일러가 포함되는 카테고리고요. 자, 이커머스에는 다섯 종목이 있습니다. 쇼피파이 그리고 브리지타운이라는 SPAC 주식이 있죠. BTWN이고요. 애시, 아마존, 메르카도 리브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빅데이터는 단 한 종목이 외롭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팔란티어가 속한 그런 카테고리고요. 스트리밍 미디어는 두 종목입니다. 로쿠 그리고 트레이드 데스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전기차 그리고 자율주행으로 넘어옵니다. 세 종목인데요. 니오, 테슬라 그리고 프로테라가 속한 카테고리고요. 핀테크는 다섯 종목이 있습니다. 스퀘어, 페이팔, 소파이 그리고 코인베이스 그리고 최근에 합류한 업스타트가 자리를 지키고 있고요. 다음은 증강현실, 가상현실, 메타버스로 넘어옵니다. 유니티 소프트웨어, 줌, 페이스북, 로블록스 이렇게 네 종목이 이 카테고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다음은 medtech, medical technology죠. 텔라닥, 크리스퍼, 인텔리아, 퍼시픽 바이오사이언스, 인투이티브 서지칼 그리고 인바이테 이렇게 여섯 종목이 메디컬 테크놀로지를 이루고 있다. 다음은 eco-friendly, 환경 친화적인 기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지포인트 그리고 이브고 이렇게 두 종목만 남아 있고요. 자, 그리고 반도체 종목이 네 종목으로 늘어났는데요. ASML, 퀄컴, 테라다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매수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디에도 포함되지 않는 other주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버진 갤럭틱, 두 번째로 핀터레스트 이렇게 해서 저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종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확인하신 것처럼 저는 12가지나 되는 키워드를 활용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키워드들 중에서 저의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키워드는 어떠한 키워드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비중이 높은 키워드는요, 단연 이커머스입니다. 이커머스가 저의 포트폴리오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17.9%나 됩니다. 그 안에는 물론 이제 아마존이라는 거대한 기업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 비중이 높은 키워드는요, AI, 인공지능입니다. 자, 세 번째는 핀테크인데요. 핀테크가 차지하는 비율은 10.5%. 자, 네 번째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로 비중이 높은 그런 키워드는 10.4%를 차지하고 있는 전기차 그리고 자율주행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컬 테크놀로지가 나오는데요. 10.2%를 차지하는 그런 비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의 키워드가 아직까지 현재 기준으로는 저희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키워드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요, 키워드별 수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투자하고 있는 키워드는 총 12개 더하기 이제 others가 있잖아요. 이러한 키워드들은 사실 4차 산업혁명이라는 커다란 흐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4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여러 가지 키워드들 중에서 저한테 가장 만족스러운 결과를 주고 있는 키워드는 어떤 키워드들인지, 그리고 저의 인생을 굉장히 힘들게 만들고 있는 이러한 키워드들은 어떤 키워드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위에 있는 semiconductor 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39.23%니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흡족한 그런 성적표를 저한테 안겨주고 있고요. Others가 8.62%, 모바일 플랫폼에는 상당히 많은 주식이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마이너스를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메타버스, 가상현실, 증강현실 같은 경우는 11.71%, 뭐 중간 정도는 하고 있는 거죠. 자, 메디컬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21.97% 나쁘지 않습니다. 자, 핀테크 같은 경우는요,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섹터 중에 하나였는데 최근 들어서 제가 스퀘어의 비중을 확 줄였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수익률이 굉장히 하향 조정되는 그러한 그 국면에 이르렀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V self-driving, 자율주행 그리고 전기차 같은 경우는요, 니오가 포함되어 있고 게다가 또 테슬라의 그 성장률도 좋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52.7%라는 최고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키워드입니다. 자, 이커머스는 8.5% 아직까지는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고요. 자, eco-friendly, 자, 친환경 기업 같은 경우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키워드 중에서 가장 저조한 성적표입니다. 마이너스 15.23%를 보여주고 있고요. Cloud SaaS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 들어서 꾸준히 성장하는 섹터고요. 47.75%라는 건강한 성장률을 저한테 선물했습니다. 자, 빅데이터는 단 한 종목이 들어가 있죠. 팔란티어인데요. 마이너스 14.29%. 그리고 인공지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50%가 넘어가는 수익률을 저한테 안겨줬고요. 자, 5G 그리고 사물 인터넷도 47.3%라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성적표를 저한테 여태까지는 선물해 줬습니다. 자, 지금까지는요, 저의 포트폴리오를 각 키워드별로 분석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개별 종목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종목 중에서 일단 비중을 살펴보실 텐데요. 제가 투자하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서 비중별로 하면 과연 어떠한 종목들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지 랭킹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랭킹 보시기 전에요, 이 그림을 보여드릴 텐데 제가 투자하고 있는 모든 종목을 하나의 원 그래프에 넣어봤습니다. 너무나 많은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가지 수치 정도는 한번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투자하고 있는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가장 비중이 높은 5개의 종목이 차지하는 비중은 33.7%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비중이 가장 높은 top 10을 종합해서 보면 47.1%나 됩니다.
따라서 50개 정도 되는 여러 가지 종목을 갖고 있다고 해서 너무나 많이 분산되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전체 투자 금액 중에서요, 반 정도는 10개의 종목이 다 차지를 하고 있잖아요. 이러한 의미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참고로요, 빵 그리고 테슬라 이렇게 6종목이죠. 왜냐하면 빵 플러스 마이크로소프트, 거기에 이제 테슬라까지 더해서 6종목이 차지하는 비중 역시도 굉장히 높다. 38.4%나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2021년 7월 결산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가장 비중이 높은 top 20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가장 비중이 높은 종목은요, 아마존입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한 주를 더 매수했거든요. 그러면서 비중이 11.1%까지 올라갔습니다. 10%가 넘어가는 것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고요. 자, 그 뒤를 이어서 테슬라가 지금 8.3%를 차지하고 있고요. 엔비디아가 5.8%, 알파벳이 4.5%, 페이스북이 4.0, 애플이 3.2, 그 다음에 스퀘어가 2.9%. 스퀘어 같은 경우는 제가 비중을 반 이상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랭킹 7위를 차지하고 있는 굉장히 비중 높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텔리아가 2.7이고요. 쇼피파이가 2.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밖에 주식을 보시면 페이팔, 텔라닥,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클라우드플레어, 트레이드 데스크, 코인베이스, 로쿠, 지스케일러, 유니티 소프트웨어, 애쉬, 소파이 이런 주식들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그나마 이제 비중이 좀 높은 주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종목별 비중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수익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더 재미있는 부분이죠. 그러면 각 종목이 저라는 투자자한테 어떠한 수익률을 선물해주고 있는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지켜봐 보시죠. 자, 먼저 그래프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한 3분의 1 가까이가 아직까지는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 역시도요, 많은 학습과 리서치를 통해서 굉장히 잠재력이 좋은 좋은 주식이라서 매수를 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려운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이야기해야 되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죠. 먼저 분산 투자의 중요성이죠. 아무리 좋다고 생각이 돼도 몇 종목에 한정해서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장기 투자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주식이 있더라도 만약에 그 기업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기다려주면 결국은 올라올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우리가 장기간에 걸쳐서 지켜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저 역시 이렇게 많은 주식들이 아직까지는 어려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끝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익률 순위를 공개할 텐데요. 가장 먼저 가장 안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bottom 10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요, 가장 좋지 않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주식은 프로테라입니다. 무려 마이너스 47.3%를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울고 싶은 성정이죠. 자, 언젠가는 좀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스킬즈는요, 상당히 오랫동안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수익률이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41.9%. 그리고 이제 브릿지타운 같은 경우는 합병 소식이 오랫동안 들려오지 않으면서 아직까지 마이너스 38%를 헤매고 있고요. 자, 오픈도어도 굉장히 좋지 않죠. 마이너스 35%. 질로우가 최근 들어서 계속 떨어집니다. 22.6%. 인바이테가 21.5%, 소파이가 20.5%, 차지포인트 20.4%, 핀터레스트가 며칠 전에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죠. 18.5%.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란티어 역시 아직까지는 14% 마이너스가 나면서 투자자들의 마음을 좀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와서요. 이번에는 좋은 소식을 살펴봐야겠죠. 수익률 top 10을 여러분들께 공개합니다. 가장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주식은 아직까지도 니오입니다. 최근 들어서 중국 주식들의 주가가 좀 많은 폭으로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아직 200%가 넘어가는 수익률을 저한테 보여주고 있고요. 인텔리아가 166%, ASML이요, 아주 조용하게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수익률이 드디어 100%를 넘어갔고요. 스퀘어가 83.4%, 테슬라는 71.4%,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70.6%, C가 68.9%라는 무서운 성장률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클라우드 플레이어가 66.6, 엔비디아가 65.3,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진 갤럭틱이 아직까지는 62.3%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방송의 마지막 역시 Catch Me If You Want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atch Me If You Want에서는 미주은의 향후 투자 계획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장기적 관점으로 정기적 매수를 지속한다. 이 부분은요, 여러분과 저 같은 아마추어 투자자들한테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의 타이밍을 잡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모든 사람들이 입을 맞춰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따라서 어떠한 순간이 가장 좋은 매수 시점인지 이렇게 기다리는 것보다는요, 정기적으로 계속해서 장기적 관점을 가지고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주식을 모아가는 이러한 전략을 우리가 사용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자, 이렇게 정기적인 매수를 통해서 주식을 지속적으로 모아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의 문제점이 있죠. 그러면 정기적 매수를 할 때 매달 매달 새로운 주식을 모아 나갈 때 어떠한 종목을 매수하느냐, 또 하나의 또 고민거리가 되겠죠. 자, 이럴 때요, 저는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종목별 multiple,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비싼 상태냐죠. 두 번째로 어닝 결과가 어떠했는가. 세 번째는요, 여러분과 제가 매일매일 공부하는 오미주 뉴스, 이렇게 세 가지를 통해서 매달 매달 어떠한 종목을 매수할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공유할 수 있는 내용은 뭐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조정장까지는요, 현금 비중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계획이 있습니다. 물론 다음 달에도 다다음 달에도 저는 지속적으로 주식을 모아 나가겠죠. 그런데 조금은 자제하면서요, 현금 비중이 줄지 않도록 노력하겠다. 이러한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고요. 자, 네 번째입니다. 미주은의 투자 방향 그리고 전략은 끊임없이 수정되고 진화할 것이다. 따라서 제가 다음 달 들어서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저한테 실망하거나 저를 욕하시면 안 된다. 이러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방송의 끝마침은요, 윌리엄 페더라는 분의 말씀을 함께 경청하면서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One of the funny things about the stock market is that every time one person buys, another sells, and both think they are astute. 자, 이 말이 뭐냐면요. 우리가 주식 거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매도자가 있고 매수자가 있잖아요. 그러면 같은 주식을 보고요. 한 사람은 지금이 매수 시점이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는 거고요. 같은 주식이고 또 같은 타이밍인데 어떠한 사람은 지금이 매도 시점이라고 보고 주식을 던지는 거죠. 자, 이 상황이 굉장히 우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같은 기업, 같은 종목인데 두 사람이 상반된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의미에서 주식 투자는요, 어떻게 보면 제로섬 게임입니다. 제로섬 게임이라는 것은요, 승자가 생기면 반드시 패배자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런 게임을 얘기하거든요. 자, 그런데요, 주식 시장에서도 제로섬 게임이 아닌 분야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바로 장기 투자입니다. 장기 투자는요, 한 사람이 이기면 한 사람이 지는 이러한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왜냐면요, 장기적으로 5년, 10년, 20년 동안 투자를 이어나가게 되면 경제가 성장을 하잖아요. 그리고 기업의 이윤이 늘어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투자자 모두가 함께 부를 축적할 수 있는 윈윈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그런 면에 봤을 때도 투자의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우리가 trading 시장에 뛰어들게 되면 내가 이기면 다른 사람이 지게 되고 다른 사람이 이기면 내가 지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 50%의 확률만 가지고 주식 투자를 진행하게 되는데, 만약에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진행하게 되면요, 누구나 이길 수 있는 환경에 입성을 하는 그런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투자자의 반은 패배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trading보다는요, 투자자 모두가 함께 부를 축적할 수 있는 장기 투자에 투자할 수 있는 현명한 미주은 패밀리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두 번씩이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저는 내일 새벽에 다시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가지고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일요일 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